이 외국인이 한국 여행 갔다 와서 향수병 걸린 이유가 충격적입니다.
한국에 여행으로 다녀온 지 벌써 거의 1년 됐는데 한국이 그리워했던 이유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. 첫 번째는 한식이죠. 제가 한식을 너무 좋아해서 한국에 있었을 때 매일매일 한식만 먹었어요. 그래서 튀르키예로 돌아왔을 때는 한식을 너무 그리워했고 너무 땡겨서 집에서도 한식 많이 만들려고 했어요. 제가 아직도 제일 그리워하는 음식들은 닭갈비, 오징어 순대, 비빔국수, 만두국 진짜 너무 그리워해요. 두 번째는 한국의 분위기예요. 이런 곳이 진짜로 이 지구에 계시는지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. 진짜 다 너무 건물들 너무 예쁘고 아니면 다 모든 식당들이 한식이고 그런 걸 보는 게 진짜 너무 저를 너무 행복하게 만들었어요. 한국에 가는 게 원래 제 어린 시절 꿈이라서 그냥 한국에 있었을 때 너무 좋았어요.